자신보다 상대방이 더 많은 얘기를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같이 나눈 이야기라도 상대방으로 하여금 온전한 자기 생각이라고 느끼게 해주세요. 친근하게 다가가세요. 자신이 틀렸을 때는 되도록 빨리 똑부러지게 인정하세요. 상대의 잘못을 지적하기 전에 본인이 실수한 얘기부터 꺼내보세요. 진심으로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도록 노력해보세요. 생각을 극화해서 재미있게 풀어나가보세요. 더 가치 있는 동기에 호소해보세요. 가끔 깊은 생각을 요구하는 질문을 해보세요. 상대방의 생각이나 욕구에 감정이입을 해보세요. 상대의 실수를 조용히 살며시 지적해주세요. 어떤 말이든 칭찬과 진솔한 이해가 담긴 말로 말문을 열어보세요. 한입명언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